이춘향이요. 구독.
뚜띠는 왜 브이알로 들어갔냐?
나만 처음 해봐?
저 브이알이에요?
빠졌다?
대기방이
우와 뭐야 목소리 하나 더 들려.
대기방이. 어, 인게임에 뚜띠가.
어 뭐야?
어? 어? 잉? 잉? 어? 어?
인게임 어떻게 꺼?
어디?
야, 이거 움직이는 거 왜 이렇게 움직여?
내 말도 두 개야?
어지러워. 이게 원래 움직이는 거 이래?
와 한글 갓겜이다.
그러게, 나도 이상해. 뭔가 옆으로 안 움직이지 않아?
아 뭔가 이상한데 진짜? 뭐야 이거? 아 나 어지러워.
그리고 캐릭이 다 똑같다.
멀미나.
그러니까
잠깐만.
아, 커스터마이징하고 올걸.
움직일 때 이게 쓱 움직이는 게 아니고 뚜악 뚜악 이렇게 움직여.
<laughs>
그래서 <laughs>
저기요, 춘향님. 뚜악 뚜악이라니요.
아 근데 난 진짜 공감해. 진짜 저런 느낌이야. 뚜악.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뭐야?
어 이거 멀미 지리는 뭐야 화면이.
아 화면 뭐야? 뭐야 이거 뚜띠가 이러는 거야? 아니 뚜띠야, 너야?
예. 뭐가요?
이 이상한 거 자꾸 꺼내는 거?
이상한 거 꺼내는 게 뭐예요? 저 아니에요.
이, 이거 이거 자꾸 왜 자꾸 떠? 치워 치워.
아 그거 그 아니 이게 게시 게시판 안에 들어가면 떠.
이거 저거 화면 보면 떠, 저.
여기 여기 네모난 네모난 그거.
아 뚜띠가 띄우는 게 아니었어?
아
내가 띄우는 거 아니야. 내가 띄우는 거 아니야.
미안.
아 미안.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 나부터 의심하네?
이거 꺼! 끄라고 꺼!
아니 뛰고 있는데 뚜띠가 자꾸 키잖아.
아니 나 아니야.
좀 끄라고 드디어.
얘들아, 나 춤추는 거 보여?
어?
뭐야 왜 춤춰? 어떻게 했어?
캡스락 누르면 춤출 수 있어. 와, 삼 인칭으로 추니까 어우 어지러워.
유슈네?
어 야 개어지러워. 이거 하지 마.
어.
어이 진짜 어지러워.
<laughs> 어지러워 어지러워.
진짜 어지러워. 어 야 커마가 있어?
오 왜 이래 이거. 카, 뭐 하고 싶은 머리도 없고.
이쁜 게 없는데? <laughs>
머리 색을 바꾸자 그러면. 흠.
별로 안
<laughs>
나 주황색 할게, 주황색.
바뀌는데? <laughs>
나는 흰색 할게. 흰색. 나 모자도 썼어. 다들 한번 봐볼까?
야, 이씨. 야, 나 뭐, 너, 너 또 켜졌어, 김뚜띠.
아, 이거 뭐야?
아니 잠깐만, 저 누구야?
아, 잠, 아 잠깐만.
아, 싫어.
아 옷 좀요!
잠깐만 이거 왜 설정 초기화 되는데?
이거 왜 설정 초기화 되는데?
아 렉이었구나. 나 누가 속옷바람으로 오길래 나나양 어떻게 옷을 저렇게 입었지 했는데.
아니, 아니.
<laughs> 나, 나도 좀 힙하지 않아? 아닌가 보네.
다들 잘 입었네.
와. 하.
<laughs>
그래도 좀 꾸며입고 왔네 다.
그럼.
그럼, 그럼, 그럼.
저기다, 저기다. 우리 보이지, 보이지?
너는!
어 이제 안 들리나요?
점내야. 이래, 이래.
Hi.
Hi, hi.
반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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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
추천이다.
근데 가슴 열쇠가 뭐야?
반갑, 반갑.
채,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아, 체스트 키.
상자? 상자?
아, 체스트 키야.
<laughs> 상자 말하는 거 아니야?
아, 체스트. <laughs> 좀 놀랐네.
진짜 번역 번역 그냥 레전드다.
어 뭐야?
어, 이거 봐. 주먹질하는 소리.
발차기.
아니
발차기 소리.
<laughs>
<laughs> 소리 개커, 씨.
태권도야, 뭐야?
야! 이거 체력 달아! 춘향 언니 피봐!
어? 맞네?
누가 나만 이렇게 때렸어!
아, 다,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난 허공에 찼는데 이상하다.
나 어쩐지 바닥에 계속 땡글땡글 돌더라.
결국엔 여기 탈출해야 되는 듯? 왜?
어?
가봐. 누구 만세하고 있어, 씨.
<laughs> 만세 맞아?
아!
운동하는 거 아니야?
턱걸이를 하실 거면 올라가시라고요.
아니 손전등이 동그랗지가 않고 뭐
어?
<laughs>
불빛이 이러는 거야.
어!
내가 잘못 눌렀어.
어, 누웠어.
나 피 없다고!
미안합니다.
피 없다고!
미안합니다.
어, 나 부검 키트 찾았어. 누구 부검해야 됨?
누굴 부검해? 뚜띠를 하면 될까? 어떻게 하는데?
그게 뭔 소리야? 그게 뭔 소리냐고.
뚜띠야 죽어볼래?
그게 뭔 소리야? 에라이. <laughs> 어, 여기 열쇠 있다.
어디?
어디?
그러게?
여기. 이거 한번 까볼까요? 자, 모이세요, 여러분.
네.
여기.
네.
어? 뭐 이상한 석판?
뭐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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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갑자기, 아, 갑자기 뚝배기래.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무슨 이상한 룬 같은 걸 찾아왔는데?
응?
이거 어디다 끼래? 조각상을 찾아서 룬을 배치하라는데? 어, 또 룬 나오지?
어, 나도 먹었어. 먹었어?
가져와.
킹 먹었어.
부검에서 살리는 걸 수도 있어.
어, 이거다.
아,
룸배치.
어, 여기다, 여기다.
룸비치.
어?
나 하나 났어. 조사하래, 이제.
부검 키트를 찾아 시체를 조사하래.
아, 이제 하는 건가 봐.
들의 좀.
왜? 혼자 혼자 뭐 봤어?
왜?
아무것도 없는데?
어, 어, 조사! 조사된다!
어?
어, 나 뭐?
<laughs>
빨리 갖다 놔!
아, 왜 발로 차냐고! 아, 나, 나 피 없다고!
갖다 놔! 빨리 갖다 놔! 빨리 갖다 놔!
아니, 아니.
아이, 아이, 아이.
녹기 녹기. 어? 뭐야? 시체를 네, 네 개를 가져야 되나봐.
부족한가 봐.
네 개.
아,
아,
음, 님들이 하세요.
그렇네.
아, 하나씩 들어야 되네.
님들이 한 명씩 하세요. 한 명씩 하세요.
아.
화면에? 개징그러우지?
어디?
네?
꿀팁 벌써 찾아내.
안 돼?
오케이, 덤덤하게 들고 오네. 레전드.
쨘! 어, 쨘!
어?
아!
포탄을
어?
우리, 우리가
찾아.
야야야!
야, 뭐가 자꾸
나쁜 사람들이야?
야, 정면에 뭐 보여?
나타나는데?
야, 정면에 뭐 보이지 않았어? 나만 나만 봤나?
나도 봤어.
아, 아니?
나도 뭔가 봤어. 우리 해선 안 되는 짓을 한 걸까?
포, 야, 야, 포탈 찾으래. 포탈 맵에서. 어,
포탈 찾자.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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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해봤어.
아이씨!
아.
아.
그럴 줄 알았어? 놀라지도 않아.
어, 포탈 찾았다.
어디?
포탈이다!
여기.
아니, 뭐야? 어, 어.
어, 어.
나나야, 먼저 가봐.
역시 레이디 퍼스트지.
아, 맞아. 아, 그게 맞아.
어디?
어?
어?
어, 뭐야?
어?
뭐야, 끝? 에?
어?
아, 다음, 다음.
아, 다른 지역으로.
야, 열쇠 찾아봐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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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아무것도 없는데?
나만, 나만 소리나? 아, 미친, 개 무서워.
뭐야? 나왔는데 뭐지?
소리 개커.
<laughs>
아, 뭐 나온다, 얘들아. 뭐 나온다, 갑자기. 뭐야.
귀신 나와? 귀신 나와?
귀신 나와, 귀신 나와, 귀신 나와, 귀신
무서워요. 무서워요.
야, 먼저
나와.
어, 왜 그래? 갑자기 왜 그래요?
나가봐, 먼저 나가봐.
귀신 나와, 귀신 나와,
왜 갑자기 왜 그래요? 갑자기 왜 그래요?
먼저 나가봐, 먼저 나가봐, 먼저 나가봐, 먼저 나가봐,
귀신 나와, 귀신 나와.
갑자기 왜 그래요? 갑자기 왜 그래요?
먼저 나가봐, 먼저 나가봐, 먼저 나가봐, 먼저 나가봐.
갑자기 여기 여기 나가면 여기 나가면 보이나 봐.
엄마, 여기, 여기, 여기.
형님. 아!
이거, 이거, 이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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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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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형님, 저기 여기서 나가지 말죠.
어? <laughs> 내가 더 가까이 있었는데.
갑자기 윗도리를.
어? 뭐야, 다 왜 옷이 왜 그래?
귀신이 옷을 훔쳐가나 봐.
<laughs> 원래 선글라스 안 끼지 않았어?
나를
뭐야?
아, 이게 튀어나오는 거구나.
야, 점례야, 너 옷 갈아입었어 갑자기.
뭐야, 귀신이 나무꾼이야?
야, 옷이 왜 바뀌어?
그죠? 아, 누가 문어코 치면.
야, 이거 누구야?
어? 야, 우리 왜 네 명이나 있어? 야, 야, 잠깐만, 우리 왜 네 명이야?
어, 야, 잠깐만. 이거 우리 사람이 아니었어?
잠깐만. 야, 야, 얘, 얘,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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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아, 일부러 귀신이랑 우리랑 못 알아보게 하려고 옷이 계속 바뀌나 보다.
진짜 걔 공포다 이 게임.
있긴 해. 이거 또 찾아봐야 돼.
아니 이거 파밍이 되네?
어, 뭐야? 여기 어디야? 나 이상한 데 왔는데? 새로운, 새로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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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빵! 살려! 살려주세요! <laughs> 총 게임을 하는데 갑자기?
주장님 그거 저도 하고 왔어요. 그거 귀신 못 잡으면 피 달아요. 와, 얘가 가짜다.
몰라, 너 우는 소리 내지 말라고. 울고 싶은 건 나니까.
어, 나 나 나 나 열쇠 먹었다. 열쇠 먹었다.
꼭 일어나는 거야. 이게 맞아.
아, 이것도 또 또 그거야. 또 룬, 또 룬, 또 룬.
어, 맞 또 그거야. 나도 하나 먹었어.
어, 저기 불빛 있는데 뚜띠야?
귀여우는 거 뚜띠니?
나야, 나 이건 이건 나야. 귀여우는 건 나야.
아.
이거 이거 우리 팀이야?
근데 뚜띠, 뚜띠 뒤에 사람은?
누구야?
가짜!
얘 작아요, 작아요, 얘 작아요, 얘 작아요, 얘 작아요, 얘 작아요.
아!
이
나야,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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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드디어 다 모였네, 드디어 다 모였네.
우리 네 명 다 모였어. 야, 저거 짭이야.
죽여!
슛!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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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슛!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잡았어.
nice.
야, 이제 파밍해.
야, 같이 모여 다니자.
이제
는 것 같아.
아,
왼쪽 위. 어! 어, 우리 팀 잡았어. <laughs> 아, 나도.
아, 아, 뚜띠야, 트롤이야, 뭐야?
<laughs>
아, 나 구상 찾았어, 구상 찾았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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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살려. 누구야? 이거 누구야?
어, 나다.
방 안으로 들어간.
아, 오케이.
맨 뒤에 있는 게 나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라, 한라, 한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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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 또 끌려간다.
아니, 이거 근데 왜 데려가는 거야? 어?
너무 많이 쳐다보지 말아주세요, 부끄러워.
우리 우리 기다려주자. 저 춘향님 어차피 여기서 나오거든.
야, 게임 중에 제일 무서워, 미친.
다 있어.
거기 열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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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괜찮아.
바닥에 있는 것들만 되나봐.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나 봐. 어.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러고 또 포탈 찾아야 돼.
아씨.
가자, 가자.
정신 나갈 것 같아.
에라 이
얘 가자.
가짜 비켜!
녀석아.
어, 너무 무섭네.
칸드.
에라 이 녀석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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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왔다.
어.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와, 게임 레전드네. 와.
또 있어? 또 있어? 이걸 또 해? 이걸 또 해?
저는
아, 나는 열쇠 하나.
상자 찾아야 돼, 그러면. 야, 뒤에 사람 아닌 것 같아!
아, 또 나야.
잘 갔다 와.
아까 이거 템이 좀 약간 계속 생기면서 돌아.
어, 얘 가짜다! 얘 가짜 아니야! 얘 가짜 아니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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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니네. 우리 팀인가 봐.
어,
어, 아, 아니 왜 날 쳐?
나도 쳤어.
<laughs>
<laughs> 점내가 점내가 가짜래.
<laughs>
가짜인 줄 알았지 뭐야. 이상하게 걷잖음.
이 정도 붙어 있으면은 귀신 떴어야 됐어. 아, 나 갔다 올게.
<laughs> 걔 여유롭네. 나 갔다 올게.
아,
룬 들고 있는 거 아니지? 설마.
아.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아, 나야.
와, 같이 있는데 귀신같이 춘향이 데려간다?
너. 이제 벗어도 내가 봤을 때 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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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탄을 지옥으로 보내라!
어, 어, 드디어.
발차?
지옥으로 보내라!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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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이 자식아, 나 때려, 우리가.
죽어! 죽어!
얘 맞아?
이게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저 앞에서 오는 애 잡아야 되는 것 같아.
제일 지켜야 되나봐. 제일 지켜야 되나봐.
우리가 때렸는데?
제일 열심히 때렸는데 우리.
그니까 우리가 개팼는데? 좀 죄송한데? 극혐이야.
어?
어, 어, 나, 나, 나
갑자기 피어 테라피가 보여. 어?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눈앞이 흐려져.
어 이거 뭐야?
왜 이래?
어, 나도 보여, 나도 보여.
나도. 어 뭐야?
뭐야 이게? 나 꺼졌어 갑자기 게임.
어? 뭐야? 이, 뭐야, 끝이야?
이게 엔딩이야?
<laughs> 이게
끝난 거야?
아니, 뭐야, 끝이야?
엔딩이야?
캬, 사탄을 돌려보냈다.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나이스!
이게 뭐야?
해냈어. 지구를 지켰다.
이게 뭐야?
그래도 엔딩 봤잖아, 이번에는.
색다르잖아, 게임. <laughs> 한잔해. <laughs>
한잔해!
아.
한잔해.